어제 한동훈 위원장과 그리고 조국 대표의 공방이 있었죠.
이재명 대표가 민주당이 음, 조국 신당과 연대하지 않는다는 말을 믿으셨어요? 믿으셨어요? 국민에게 대단히 해로운 결합이다 라는 말씀을 드립니다. 이제는 정말 이렇게 어, 속내 다 들킨 바에는 그냥 막장으로 가자라는 생각인 것 같습니다. 놀라지는 않으시지 않았어요?
한동훈 비대위원장이 뭐 그런 말씀했다는 걸 보도를 어, 통해 보았습니다. 제 생각으로는 우리나라에서 윤석열 한동훈 조합만큼 더 해로운 조합이 어디 있는지 반문하고 싶고요. 본인 휴대전화 번호 빨리 공개하고, 둘째, 손준성 검사에게 보냈던 그 삭제했던 그 사진 육십 장의 내용이 고발 사주의 그 고발장 내용과 관련이 있는지 없는지 공개해 주길 바란다. 요 점을 물어주십시오.
어제가 아니죠. 그저께인가요? 그저께 먼저 한동훈 위원장이 이제 도발을 했어요. 예, 스타카토 화법이 좀 자연스러워졌네요. 예. 아무래도 그런 지적에 대해서 예, 전달이 된 것 같아요. 아니면 직접 보시거나 <laughs> 겸손은 힘들다를. 스타카토 화법 많이 자연스러워졌습니다. 근데 내용의 골자는 어, 이재명 대표하고 조국 대표하고 만난 것에 대해서 둘이 손잡을 줄 몰랐어요? 이렇게 이제 특유의 화법으로 비꼰 건데 아주 해로운 조합이라고. 해로운 조합이라는데요? 라고 이제 물었을 거 아닙니까, 기자들이?
네.
그러자 조국 대표의 답변입니다.
해로운 조합이라고 어제 이제 얘기를 했는데 이에 대해서 좀 어떻게 <laughs> 생각하시는지 말씀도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.
한동훈 비대위원장이 뭐 그런 말씀했다는 걸 보도를 어, 통해 보았습니다. 제 생각으로는 우리나라에서 윤석열 한동훈 조합만큼 더 해로운 조합이 어디 있는지 반문하고 싶고요. 본인 휴대전화 번호 빨리 공개하고, 둘째, 손준성 검사에게 보냈던 그 삭제했던 그 사진 육십 장의 내용이 고발 사주의 그 고발장 내용과 관련이 있는지 없는지 공개해 주길 바란다. 요 점을 물어주십시오.
한동훈 위원장하고 조국 대표하고 <laughs> 만나서 토론했으면 참 좋겠는데 정말 재밌을 것 같은데. <laughs>